아, 힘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쩐 일이세요?
네. 아, 저희 김잉오님을 인터뷰하고 싶어서 네, 오늘 한번 찾아뵙게 되었어요.
아, 네네.
네.
아, 제 일상, 아, 퇴근 후에 일상 그런 건가요?
네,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laughs> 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니까 네, 오늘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아, 오늘 일 일단 마무리 잘 하셨나요?
네, 아, 오늘 정말 힘들었는데 그래도 퇴근 생각하면서 나름 잘 버텼습니다.
네.
제 소개 한번 할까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독자 44분을 모시고 있는 유튜버 김잉오라고 합니다. 네.
집에 가시는 건가요, 지금?
아, 예, 예. 아, 네네네. 아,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집에 가서 또 밥도 먹고 편집도 해야 되거든요.
네.
쌍화도 말고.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요, 제가 좀.
다 했어, 임마.
오늘 저녁은 뭐 드시죠?
아, 저희 직장에 이제 점심 찌꺼기가 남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제가 포장해서 오거든요. 그래서 그 찌꺼기 한번 처리해 보려고 그거 자주 먹어요, 제가.
아, 아, 네.
돈이 없다 보니까 식비를 최대한 아껴야 되거든요.
네.
그거 먹습니다.
아, 여기 그러면 지금 포장해 가고 계시는 건가요?
아, 예. 짜장이 남아가지고. <laughs> 아, 네.
<laughs> 정말 알뜰하시네요.
생활력이 강해서요.
네. 근데 유튜버 이제 수익 좀 낮지 않나요? 왜 생활이 고단하시지?
<laughs> 수익 창출까지는 아직 한참 멀어가지고, 예. 많이 힘드네요, 요새. 월급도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집에 걸어가는 거 보면 집이 가까운가 봐요.
아, 예. 직장에서 이제
네.
기숙사를 마련해줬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뭐 드는 돈이 없어가지고 10분 거리에 있거든요.
네네.
정말 진짜 잘 살고 있습니다.
아.
뭐 월세 걱정은 덜었다고 보시면 되죠. 예.
오, 기숙사 지금 만족하시는 건가요, 그럼 되게?
너무 만족하죠. 예. 다 공짜인데.
아, 네. 그럼 밥도 병원 밥 먹고, 아, 집도 공장.
예. <laughs> 직장에서 좀 많은 걸 충당하긴 하죠. 신의 직장이죠, 신의 직장.
<laughs> 진짜 월급은 좀 적지만, 네.
<laughs> 월급 뭐 <laughs> 만족합니다.
<laughs>
아, 좀 이렇게 기숙사가 좀 구석진 곳에 있긴 한데 그래도 좋습니다. 예. 또 서울에 이제 제 몸 하나 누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서울 태어나는 것 자체가,
맞아. 근데 서울 태어나는 것 자체가 스펙이에요, 진짜.
네.
서울 분들 부럽다고요.
진짜.
네, 부러워.
집에 가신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구석진 데로 가세요?
<laughs> 아, 집이 좀 구석에 있긴 해요, 근데.
네. 저 납치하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뭐 나름 넓고 한 평수도 한 24평 되나? 에이, 18평 넘어. 아, 한 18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절대 안 돼요.
근데 4명이서 사는데 아주 좋습니다, 진짜.
32평.
너무 후미진데 지금 어두워가지고 조금 무섭네요.
아!
아니, 여기가 저희 집이고요. 그때 뭐 isfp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집 한번 뭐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기회가 잘 없네요. 이렇게 여기가 제 방이고요. 이렇게 나름 이제 작지만 저만의 왕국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왕국이라기에는, 네.
이제 편집, 예. 맥북이고요. 예.
네.
돈 많아가지고 일시불로 한번 질렀고, 예.
아,
옆에 매트리스 있고, 여기서 저는 이렇게 자면은 제 키에 진짜 딱 맞거든요.
네.
여기.
아, 네.
이렇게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집에도 왔고 저는 환복하고 오겠습니다. 뿅!
지금 뭐 하세요?
네. <laughs> 이거 콘텐츠 신이란 책인데 제가 또 유튜버잖아요.
네.
이 콘텐츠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예, 직업의 모든 것 님이 쓰신 책인데 한번 읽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laughs> 독서 한번 합니다.
네네. 네. 네네. 아,
<laughs>
돈으로 보답해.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아, 쑥스럽네요 좀.
네. 아, 읽고 계셨던 거 맞죠?
아, 예, 어디더라?
네. 어, 아, 이게 그럼 이제 퇴근하면 원래 읽고 그러시는 건가요?
아, 읽고 있었습니다. 아, 그쵸. 취미가 독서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예, 이거 잘 읽죠 제가.
네. 아, 방금까지 누워 계셨던 것 같아요.
아, 아니요.
아까 분명히 정리되어 있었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예.
네.
예, 뭐 그렇습니다.
아, 진짜.
예.
네.
연학쌤,
네.
불 좀 꺼주세요.